ガチ最高。
맞다시? 안녕하세요. 음악 커뮤니케이터 가치입니다. 프로듀스 걸즈 육 화 리뷰고요. 오늘도 방송은 두 시간 삼십 분이네요. 출발합니다.
この番組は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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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다음은 아무로 나미의 히어로 팀이에요.
理解できなくて、だからうなずいてることしかできなかったです。
근데 제일 나이 많지 않아?
その理由がちょっと似てるって私が言われていて、それでやってほしいって言われてたけど、全部未経験。
네, 테루테 강케 나이자. 아니 원래 있는 곡을 시간 안에 제대로 부르기도 힘든 애들을 두고 왜 이렇게 어레인지를 시키려고 하는 거야. 어차피 이렇게 스태프가 다 해줄 거면서.
私らしく脱クラシックです。
음, 성격이 참 좋네. <laughs> 뭐야 이게.
ガチ最高。
맞다시? 같이 사이코. 에... 와, 얘는 대단해. 음, 마마네. 네, 뭐 괜찮은 무대였어요. 멤버들은 각자 뭐 예상대로 했는데요. 에비하라가 기본기가 있기 때문에 안정적인 노래를 할 수 있었죠. 에비하라는 본인이 더 돋보일 수 있는 실력이 있기 때문에 뭔가 오버해서 노래를 할 위험이 충분한데도 이 네 명 버전에 맞게 자신의 힘을 잘 조절했어요. 그게 에비하라가 가진 힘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컨트롤을 할 수 있는 게. 그리고 유이는 지금 그냥 목에 힘을 줘서 소리를 지르기 때문에 소리를 지를 수 있는 높은 음에서는 오히려 그냥 어느 정도 소리가 나오는데 그 밑에 일반적인 음에서는 굉장히 음정이 불안해요. 근데 이 곡에서 유이는 그 높은 부분만 맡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괜찮게 들리긴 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유이가 뭐 엄청 많이 힘을 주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런 발전 가능성이 보이긴 하지만 결국 이 기본적인 음역에서 저 불안정한 이유는 근육의 힘으로 노래를 하기 때문이고, 그거를 해결하지 못하면 할 수 있는 범위가 너무 작아진다. 그런 건 알고 있어야 되고, 지금 시즈쿠는 클래식에서 뭐 완전히 벗어날 수는 없었지만 그래도 열심히 노력한 모습을 보여줬어요. 클래식 할 때는 진짜 성대를 완전 개방하고 노래를 하는데 저거를 이제 진성으로 내려고 하면은 성대를 열지를 못하거든요. 근데 이게 그냥 똑같은 방식으로 하면 되기 때문에 이건 트레이닝이 좀 제대로 된 트레이닝이 필요할 것 같고, 마유는 신기하게 노래를 진짜 전혀 못하는데 이전부터 말씀드렸듯이 희한하게 나쁜 버릇이 없어서 듣기에는 좋은 노래를 해요. 지금도 마유는 아무 기술도 없는데 저 정도 노래를 못하면 음정도 떨어지고 소리의 위치가 계속 바뀌거든요. 무조건 저 단계 애들은. 근데 이 친구는 노래를 못하니까 그냥 소리를 일정하게 밀기만 해요. 근데 이게 그냥 되는 애들도 별로 없어요. 노래를 잘하는 애들도 소리의 위치가 계속 바뀌는 애들이 많거든요. 이상한 버릇이 들어서. 근데 이 친구는 음정 떨어지지 않고 정확한 음정을 밀기만 해. 그러니까 듣기에는 괜찮은 거야. 어쨌든 편곡도 이제 마무리는 네 명 버전으로 좀 깔끔하게 된 편이고요. 그 중간 연습 과정에서는 굉장히 시끄러웠는데 이번에는 그 무대에서는 후반에 하모니가 심플하게 정리가 돼서 괜찮은 무대로 완성이 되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유이가 일 위를 하고 에비하라가 이 등을 했네요.
皆さんに届 いたかなって思う ので嬉し
네, 이번에는 프라우드먼의 런런 팀이에요.
よろしくお願い。あ、ララよろしくお願い。
트리플 S.
あ、ララ。
<laughs> 참고로 프라우드먼은 곡의 스토리를 표현하는 안무에 중심을 두고 있는 팀이거든요. 그러니까 뭐 표현하는 동작의 그런 스킬이나 방법이 좀 전혀 다르지만 일본 분들이 이해하실 때는 그런 케야키자카 그 팀의 댄스의 느낌을 굉장히 엄청나게 어려운 스트리트 댄스 기반의 동작으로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댄스를 그냥 잘한다고 할 수 있는 장르는 아니에요. 그러나 또 댄스를 좀 못해도 케야키자카처럼 뭔가 표현력을 잘하면 약간 포장을 할 수 있는 가능성도 있는 거죠.
いや、マジ でもう革命起きますよ、これは。
여기도 그럼 립싱크인 거죠. 웃으면 안 돼. 아, 여기서 웃으면 안 되는데. 그래, 이렇게는 저렇게 하면 돼. 얘들이 가사를 먼저 이해를 하고 해야 되는데 유키가 춤을 잘 춰. 아니, 전체적으로 이 무대도 뭐 괜찮은 무대로 완성은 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전에 했던 댄스 팀보다는 앞서갈 것 같은데요. 근데 이 무대에서 지금 더 잘한 멤버와 그렇지 못한 멤버는 이 음악을 제대로 해석했느냐의 차이라고 생각해요. 먼저 조아가 가장 좋은 점수를 받을 거예요. 조아가 퍼포먼스가 충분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 음악을 잘 해석해서 표현을 했고 센터에서 중요한 파트를 했기 때문에 눈에 띌 수밖에 없는데 그걸 뭐 괜찮게 했기 때문에 좋은 점수 받을 것 같아요. 그에 비해서 보면 유라라는 곡 해석이 아쉬운 거예요. 지금 둘의 댄스 실력은 비슷하거나 어느 부분에서는 유라라가 더 잘하는 것도 있거든요. 근데 유라라는 지금 이 곡의 가사랑 또 음악이 풍기는 분위기를 어떻게 해석을 했을지 모르겠어요. 자신이 굉장히 가장 눈에 띄는 파트에서 계속 웃으려고 했거든요. 그게 마치 막 본인은 되게 걸 크러쉬 멋있는 표현이라고 생각을 해서 한 것 같은데 일단 이 곡에 그 당시에 나오는 가사랑 그때 깔리는 사운드의 분위기가 그런 감정 표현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유라라는 지금 이 음악과 상관없이 그냥 춤 멋있게 추고 본인이 멋있게 보이려는 표정을 지으려는 느낌이었어요. 그러니까 음악과 가사 내용과 본인이 떨어져 있는 느낌이 들거든요. 음악과 가사와 댄스는 하나의 표현을 해야 되죠. 조아도 지금 보면 중간중간 살짝 미소를 짓긴 했지만 그거는 필요한 부분에서 살짝만 찍고 넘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조아는 이 음악을 잘 표현하고 있었다. 그러니까 본인이 그냥 멋있으려고 하면 안 되고 일단은 이 무대에서는 음악과 하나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유라라는 그런 부분도 생각을 하면 이제 성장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사실 유우키는 이렇게 봤을 때 그냥 평범하거든요.
유키가 춤의 실력에 문제가 없고 춤을 굉장히 깔끔하게 잘 춰요. 제 스타일로. 근데 큰 특징이 없다는 게 문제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항상 노멀하게 보이는데, 그러나 그렇게 노멀하게 보이게 춤을 출 수 있는 멤버도 전 참가자 중에 몇 명 없거든요. 그러니까 저 정도 기본기가 있으면 그 위에 다양한 표현을 위에 얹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유키는 본인이 지금 무난한 게 좀 복잡한 생각이 들겠지만 저는 일단은 이대로 해나가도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상대적으로 코토는 유키에 비해서 댄스의 기본기가 부족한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 지금 관절을 전혀 열어서 춤을 추지 못하고 정지하는 곳에서 힘을 주지 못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사실 이번 무대에서 조아 다음으로 저는 좋았던 멤버가 사쿠라랑 세리나였어요. 세리나는 제가 그 triple S 느낌이라고 하는 게, 그 triple S가 좀 그런 특유의 무대에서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걸어다닌다고 해야 되나? 약간 춤을 대충 하는 그런 뭔가 특유의 간지가 있거든요. 그게 세리나한테도 있었고 오늘도 그런 느낌이 있었지만 그런 모습이 좀 줄어들고 이제 다른 멤버들처럼 오바를 안 하니까 뭐 꽤 괜찮은 멤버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사쿠라랑 둘 다 짧은 파트를 했는데 다른 멤버들보다 그 파트, 본인 파트는 잘 소화한 것 같아요. 사쿠라는 그 덤블링을 하기 전에도 본인이 앞에서 짧은 파트를 했을 때 춤 실력은 아직 부족하지만 이 친구가 임팩트를 줄 때는 잘 주는구나, 그런 걸 다시 한번 느꼈어요. 그러니까 퍼포먼스적으로 잘하는 멤버다라는 생각이 계속 듭니다. 뭐 조아가 일 등 하겠지. 세리나가 육 위네. 네, 유키가 이 등. 네, 다음 팀은 제이오원의 팀이에요.
一人 の練習時間っていうものが今まで。
여기도 씨제이 소속이니까 뮤비를 보여주겠죠? 네, 역시 뮤비 나오죠.
いや、空気入れます。
うん。そういうぐらい。
공기 넣으라면 넣을 수 있어?
めっちゃ真面目やな。
夢の You, you
なんか犬の 声声を真似する。
뭐야, 둘이 뭐해?
心の闇、夢の光、心の闇、夢の光が始
안 돼. 이 부분 염색하는 거 진짜 별로지 않아? 왜 다들 부분 염색을 하지? 아니야, 카구라는 웃겼으니까 됐어.
く
아, 꿀잼이었네. 카구라 덕분에.
いい表情してる。
어깨에 힘을 빼야 돼. 그것 봐, 어깨에 힘 너무 들어갔어. 아니, 미우는 혀에 저렇게 힘을 주면 소리가 막혀서 안 나오죠. 이것 봐, 카구라가 더 낫네. 아니, 왜 저래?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얘네들. 카구라가 제일 잘해. 참. 왜 이렇게 여기 힘을 줘?
참, 이거는, 이거는 좀 혼을 놔야 돼요. 이거는 아니 제대로 노래를 하는 사람이 한 명이 없어. 제가 여기서 히나가 찬스를 얻을 수 있겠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히나가 이제 노래를 제일 잘했죠. 근데 히나도 사실 노래를 그다지 잘한 거 아니거든요. 근데 제대로 하는 멤버가 한 명도 없으니까 히나가 돋보이는 거죠. 이 히나도 그렇고 지금 전체 참가자들이 이 문제가 있어요. 본인이 기본적으로 음정을 정확히 맞추지 못하는 상태인데 이쁘게만 창법으로 부르려고 포장을 하니까 오히려 포장이 제대로 안 되니까 단점들이 생기는 거거든요. 일단 정확히 소리를 내고 나서 포장을 해야지. 포장부터 하고 있어 먼저. 안에 상자 안에 내용물이 없는데 포장을 먼저 하고 있으면은 계속 다시 풀어서 내용물을 넣어야 되잖아. 그러면은 포장 재포장하고 재포장하고. 그러니까 오히려 노래 실력이 전혀 없어서 음을 맞추는 것에만 온 신경을 집중했던 카구라가 듣기 편했잖아요. 미우는 지금 몇 년을 연습을 했을 텐데 지금 보컬 트레이닝에서 가장 처음에 하는 턱과 혀에 힘을 빼는 걸 아직도 못하고 있어요. 그냥 노래 지금 시작할 때도 다 여기에 힘을 잔뜩 주고 있거든요. 난 어떻게든 힘을 더 줄 거야 라는 자세로 시작을 하고 있으니까 될 리가 없거든요. 아니 왜 이렇게 하는 거야? 아니 아무리 여러 가지 상황이 있다고 하지만 아이돌도 결국 무대에서 결과로 보여주는 직업이거든요. 뭐 이런 무대를 해놓고 우리들도 잠도 안 자고 열심히 노력했다고 하는 건 엔터테인먼트를 너무 얕보는 거예요. 어허, 이거는 네, 히나가 일 등을 하고 미우가 이 등을 했어요.
さんじゅうごいまでに残りたい。
아, 짜판이 열받네. 계속 한이 생각나서. 어, 천민아가 직접 나왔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I'm freaking beautiful girl.
네, 방송은 여기까지였어요. 멤버들에게 조금 찬스니까 더 잘하길 기대하기 때문에 오늘 방송 무대들이 사실은 저는 안타깝네요. 근데 이게 현실이기도 한 거죠. 저는 진짜 멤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추상적으로 하는 말이 아니라 정말 멀리 보고 해야 될 시점이라고 생각해요. 이 방송이 여러분들의 앞으로 몇십 년을 살 인생을 결정해주지 않고 이 방송에서 데뷔하면 좋은 점도 많지만 단점도 생기고 반대로 이 방송에서 탈락한다고 인생 끝나는 거 아니에요. 아이돌 인생이 끝나는 것도 아니고요. 그렇다고 하면 저는 벌써 이제 마흔이 가까워지는데 저는 진작 없어져야 될 사람이거든요. 여러분들이 지금 처음부터 다시 연습을 다 시작하고 앞으로 오 년을 연습을 한다고 치면 노래, 춤, 랩 못할 사람이 있겠습니까? 지금 여기서? 근데 여러분들 지금부터 오 년 후에 데뷔를 시작한다고 해도 그럼 난 너무 나이 많아. 아니요. 그것보다 더 나이 많은 시기에 데뷔하는 사람도 있어요. 결국에는 내가 어떤 사람이 되느냐거든요. 물론 그 전에 찬스를 받아서 더 빨리 데뷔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게 더 좋을 수도 있죠.
본인이 그런 사람이 되면 좋은 거예요. 근데 그 사람, 그 본인이 그런 사람이 안 되었을 때, 그럼 인생 끝나나? 포기하나? 아니죠. 그러면은 나는 그런 사람, 그런 그룹에 속하지 않았으니까 차선으로 그럼 내가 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되는 거죠. 음, 멤버들이 그런 걸 찾길 바라면서 어, 저는 리뷰를 하고 저도 오며 가면서 계속 도움을 주려고 노력을 할 테니까요. 어쨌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방송 때 다시 리뷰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